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산세가 끝없이 펼쳐지는 지리산 노고단 자락에 위치하고 있고, 넓은 잔디마당과 조경이 잘 되어 있는 매력적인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즈넉한 옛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전라남도 구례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711평의 드넓은 토지 위에 지어진 50평 규모의 커다란 단독주택입니다. 토지의 면적이 711평으로 넉넉하기에 잔디마당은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잔디마당 중에서 가장 넓었고, 추가로 찜질방이나 연못, 수영장 등 부대시설을 만드시거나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정원이 있습니다. 현 주인분께서 나만의 왕국을 건설하고 싶은 큰 꿈을 가지고 매입하셨는데 연세가 있으신 관계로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혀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살기 좋은 시골에 오셔서 잔디도 깎고 정원도 가꾸면서 천천히 흘러가는 여유로운 삶을 꿈꾸시는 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부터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이 위치한 마을은 구례군 산동면 산수유 마을입니다. 마을 이름이 낯설지 않으시죠? 텔레비전에 나왔던 동네입니다. 바로 탤런트 전인화 씨의 시골주택이 있는 그 동네입니다. 지리산 노고단 자락의 양지 바른 터에 소규모로 조성된 고급 전원마을이며 각양각색의 개성을 가지고 있는 예쁜 전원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뉴타운입니다. 우리 주택은 마을에서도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다채로운 매력의 산풍경이 끝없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전망을 한눈에 담으실 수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면 소재지는 1.8km로 아주 가까이에 있어서 생활권도 좋은 편입니다. 마을 주변에는 지리산 온천랜드와 함께 다양한 힐링 관광지가 많이 밀집해 있고, 우리 주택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수락폭포라는 정말 멋진 폭포가 있습니다.
몸에 좋은 산소 음이온이 전국에서 가장 많이 배출되어서 몸이 안 좋으신 분들께서 치유를 위해서 많이 찾으시고, 폭포와 함께 주위 풍경이 아름다운 곳이라 해서 저도 이번에 살짝 가봤는데 정말 물맛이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현장 답사로 오신다면 예쁜 집도 보시고 수락폭포에도 한번 가셔서 물맛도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잔디마당이 넓게 조성되어 있고 주택과 썬룸, 창고가 건축되어 있습니다. 출입구는 좌측에 있습니다. 잔디마당 옆에는 넓은 규모의 정원과 텃밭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넓은 잔디마당과 함께 조경이 잘 꾸며진 주택의 모습입니다. 도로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된 곳이기에 진입도로 포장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와는 약 200m 거리에 있고 주택은 폭 6m의 넓은 도로에 접해 있어서 접근성은 100점입니다. 주차는 출입구에 주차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 동네 길가에도 2대에서 3대 정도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건축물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은 2011년 11월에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입니다. 외벽은 고벽돌로 마감되어 있고 지붕은 스페니시 기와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월은 조금 지났지만 건축 당시부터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었고 마감재도 세월이 지날수록 더욱더 멋스러워지는 자재들을 사용했습니다. 동글동글한 벽돌이 매력적이고 주변 자연과 잘 어우러지는 밝은 느낌의 예쁜 2층 주택입니다. 면적은 1층 면적 132.2제곱미터, 약 40평이고 2층 면적은 33.04제곱미터, 약 10평입니다. 전체 연면적은 165.24제곱미터, 약 50평입니다. 내부는 최근에 약 1억 원을 투자해서 올 리모델링 하셔서 새 집처럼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주택 이외의 건축물은 작은 썬룸이 있고 야외 창고가 있는데 등기되어 있지 않아서 정확한 평수를 알 수 없습니다.
토지 면적 설명드리겠습니다. 땅 모양은 길쭉한 사다리꼴 모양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2349제곱미터, 약 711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176평, 답이 535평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깔끔하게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방이 탁 트인 마을 최상단에 자리하고 있어서 하루 종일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양지 바른 곳입니다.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은 100%까지 층수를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법령에 따라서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마을 주변으로 축사, 철탑, 무덤과 같은 비선호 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대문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부잣집 향기가 물씬 나는 오늘의 집입니다. 어떠신가요? 입구만 살짝 보아도 소나무 조경이 예쁘게 잘 되어 있어서 정말 관리가 잘 된 좋은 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입구에는 주차 공간도 있습니다. 주택 뒤편으로 병풍처럼 펼쳐진 지리산과 그 아래에 있는 아름다운 잔디마당, 그리고 벽돌로 마감된 예쁜 2층 주택까지 모두가 원하고 모두가 바라는 그런 전원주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택 뒷동산인 지리산도 상당히 멋있지만 정면에 끝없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실제로 현장에 가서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런 곳은 조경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마당에 있는 그네에 앉아서 여유롭게 멍 때리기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디딤석을 따라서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여긴 정원으로 살짝 꾸미시다가 체력적으로 힘드셔서 관리를 안하고 계셨습니다. 주인분께서도 조금 안타까워 하셨고 좋은 분께서 오셔서 예쁘게 꾸며주시길 바라셨습니다. 여기에 추가 건축도 가능하니 집을 하나 더 지으셔서 친한 지인분과 함께 오붓하게 전원생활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하얀색 철문 쪽으로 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서 건축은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이외의 건축물은 우측에 있는 창고와 투명한 통창으로 지어진 썬룸이 있습니다. 테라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내부가 1층과 2층을 합하면 50평으로 정말 넓습니다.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약 1억 원을 들여서 리모델링 하셨습니다. 새 집처럼 깔끔하죠? 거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층고도 높은 편이고 채광이 좋아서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아늑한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옆에는 주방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넉넉해서 참 좋았습니다. 두 대의 대형 냉장고와 커다란 아일랜드 식탁, 다양한 주방 집기들이 많이 보여도 어수선하지 않은 깔끔한 주방 모습입니다. 상당히 세련된 모습의 주방이라서 우리 사모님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보조 싱크대가 있고 세탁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크기도 넓어서 좋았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마당 view가 참 예쁘죠. 침실은 1층에 3개가 있습니다. 1층 면적은 40평으로 넉넉하기에 방 크기가 모두 큼직큼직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충분하고 창문 크기가 커서 채광이 무척 좋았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에 욕조는 없지만 별도의 샤워실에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 안방이었습니다. 안방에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이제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커다란 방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과는 다르게 2층은 리모델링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조금 올드한 느낌입니다. 2층 전체 면적은 10평입니다. 방도 크고 욕실도 하나 있습니다.
2층에 아주 매력적인 테라스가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어떠신가요? 멋진 풍경 보시면서 현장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산세가 끝없이 펼쳐지는 지리산 노고단 자락에 위치하고 있고 넓은 잔디마당과 조경이 잘 되어 있는 매력적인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